아, 오늘은 오랜만에 도쿄에 왔습니다. 아, 오늘 머물 캡슐 호텔에 가고 있어요. 도쿄에는 어, 신오쿠보 코리안타운에 가려고 왔습니다. 네, 도쿄는 지금 한 삼십사 도 정도인데 많이 더워요. 오늘 머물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는 나인 아워즈라는 곳이고요. 하마마츠초에 있습니다. 아, 하네다 공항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는데요. 오늘 체크인 하기 전에 짐을 먼저 맡기고 가려고 합니다. 네, 체크인 전에 아직 시간이 남아서 여기 옥상에 올라와 봤어요. 옥상에 올라오면 이렇게 도쿄타워가 보입니다. 우, 어, 갑자기 막 텐션이 올라가는데? 와, 우와. 아, 여기 너무 좋습니다. 보세요. 우. 아, 오늘 저녁에는 여기서 맥주를 마셔야 되겠네요. 딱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신오쿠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어, 미유 아니야? 어, 미유! 어, 왜 여기 있어? 어? 오랜만이다. 어, 오랜만이야. <laughs> 여기서 만나네? 신기하다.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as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어, 진짜 오랜만이다.
근데 진짜 비요뜨가 있나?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좋아요.
어. <laughs>
진짜 좋아요. 좋아요.
어, 근데, 근데 비요뜨는 안 보이는데?
일본에 있어요.
어, 도쿄에 많다고 들었는데?
어, 그래요?
응. ずっとついてきてます。 지디.
지금 인기 있는 아이돌.
지금? 세븐틴 아니야? マジで。あ、でもでも、これぐらいは。
それぐらいなら。
어, いろいろある。
마시.
명동 노리마키.
が並ぶんですね。
그렇지? 아, 김밥 오랜만에 김밥 먹. 응. 오랜만이야. 미유가 스무 살이 되어서 이제 술을 마실 수 있습니다. 이거 술이에요.
밤에는 맥주 마시고 싶어요. 맥주나 하이볼을
하이볼을? 와, 대단하다.
하이볼.
하이볼을 좋아해? 하이볼을 좋아해?
좋아요. 하이볼이나 참이슬.
어, 물냉면입니다. 자, 今日はみゆちゃんさんキロ太らせる企画。 冗談농담 농담. 맛있어?
일본 맛. 약간 日本っぽい。
음. 이거? 노른김.
どこ入ればいいかわかんないんですよ。だけどここは当たり。
ああ、よかったね。次々当たりが多かったらいいね。次々も。
じゃあ美味しい。
오, 맛있겠다. 먹어봐. また黒さん。うん。人多い。 금박이 붙어있네, 금박. 오, 이빨入ってる。 와. 짠 할까, 짠? 신주쿠 교엔 안에 스타벅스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면 어, 어.
대박이다.
いつも勉強サボってる大学生がいます。
아니에요.
자, 건배. 스무 살 축하해.
감사합니다.
아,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こちらすべてお召し上がりいただけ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